책방은 골목과 떨어질 수 없는 관계다. 책방이 골목을 사랑한 게 먼저인지 골목이 책방을 품은 게 먼저인지는 알 수 없으나 골목길 어귀에 있는 책방만큼 안락해 보이는 곳도 없다. 둘의 긴밀한 공식은 어쩌면 정당한 인과관계일지도 모른다. 수많은 이야기를 간직한 책방이 삶의 터전 깊숙한 곳에 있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고 다채롭고 구구절절한 사연이 내려앉은 골목만큼 책방이 잘 어울리는 것도 없을 테니까. 서점을 소개하기에 앞서 골목에 대한 말을 먼저 꺼낸 이유는 오늘의 서점이 유독 골목과 닮아 있어서다. 이름에서부터 골목의 느낌이 물씬 풍기는 곳, 생활방식은 평택에서 몇 곳 없는 동네 책방이자 독립서점이다. 서점 생활방식의 정체성은 책방을 찾아가는 길목에서부터 시작된다. 평택시 평택동에 자리를 잡은 생활방식은 평택역 일 번 출구에서 십 분 정도만 걸으면 도착할 수 있다. 번화가 한복판에 위치해 있지만 책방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번화가의 구불구불한 골목길을 파고들어야 한다. 평택역에서 큰 도로를 따라 걷다 보면 나오는 병원. 그 병원 옆 골목으로 들어선 후 처음 나오는 약국에서 몸을 틀고 길 중반쯤 고깃집을 발견하면 곧 서점이 눈앞이다. 도시의 생활내가 가득한 길을 걷는 경험, 골목의 이모저모를 눈에 담는 시간은 오늘의 책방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과정이다. 구불구불한 길 끝으로 보이는 서점의 싱그러운 파란색, 간판부터 훑어내려오는 하늘빛의 두 기둥은 서점 생활 방식의 상징과도 같은 색깔이다. 생활방식은 독립서점이다. 문자 그대로 독립출간된 책들을 주로 판매하는 곳. 정제된 상품이 아닌 사람 냄새가 풍기는 책들로 가득하다. 그리고 생활방식의 책방지기님은 사람 냄새 가득한 책들에 책방지기님만의 색깔을 더했다. 독립서적들의 표지 곳곳에는 책방지기님께서 손수 적은 메모들이 붙어 있었다. 한 권 한 권 직접 읽고 적어둔 짧은 소감문. 작은 메모들은 누군가에게 생소할 수 있는 새로운 종류의 책들에 편안하게 다가갈 수 있는 통로가 되어주었다. 책들을 구경하다 고개를 돌리자 어느새 한 마리의 고양이가 슬며시 시야 안으로 들어와 앉아 있었다. 검고 하얀 털, 빨간색 스카프를 두른 책방의 마스코트, 고양이 어리다. 복덩어리라는 full name을 가진 책방 고양이 어리는 손님 응대에 진심인 유능한 고양이 점원이다. 책방에 한 발을 내딛는 순간부터 시작된 환대, 다리에 끝없이 머리를 부비고 배를 보이며 뒹굴거리다 귀여운 목소리로 야옹.
어리는 평생 만난 어떠한 책방 점원보다도 능력이 출중했다. 어리의 천연덕스러운 애교는 사실 근거 있는 몸짓이다. 어리가 책방에 충실한 만큼 책방도 어리에게 진심이기 때문이다. 책방 입구 앞 책을 진열하기 가장 좋은 곳에 고양이 어리를 위한 히터존이 마련되어 있었으며 책장의 한편에는 어리 전용 사진집도 진열되어 있었다. 하지만 그보다 더 눈에 띄는 건 이천이십일 년 출간된 어리만의 그림책 내 이름은 어리다. 평택의 청년공동체 청년고리의 오인 작가가 모여 출판한 이 그림책은 이천십오 년경에 태어난 고양이가 어떻게 이천이십 년 책방에 들어와 자리를 잡게 되었는지를 그림과 글로 설명한다. 책방이 들어서기 이전부터 골목에 거주하고 있던 고양이의 역사를 되짚기 위해 골목의 상인분들과 이야기도 나누고 직접 골목의 구석구석을 누비며 정보를 수집했다고 한다. 골목 곳곳을 다니다 결국 어리가 태어난 지붕까지 찾아갔다고 하니 이쯤 되면 어리의 구김살 없는 태도가 백 번 이해된다. 그리고 책방에는 고양이 어리만큼이나 사람에게 살가운 이가 하나 더 있다. 바로 책방지기님. 둘은 자신이 선택한 공간과 그 공간 안에 머무는 사람들에게 아낌없는 관심과 애정을 쏟는다는 점에서 서로를 거울처럼 빼닮아 있었다. 하지만 한 가지 다른 점을 꼽자면 책방지기님께서는 어리와 달리 평택시 전체를 애정어린 눈으로 살피고 있었다. 책방지기님은 특히나 서점이 머무는 공간, 평택시라는 로컬에 진심이었다. 그 마음이 가장 잘 드러난 것이 서점에서 발간한 로컬 잡지 계간 생활방식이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평택시 최초로 탄생한 로컬 잡지 계간 생활방식은 제목부터 범상치 않다. 잡지를 손에 쥐어야지만 알 수 있는 계간 생활방식의 진짜 제목은 영등포역에서 무궁화를 타고 사천삼백 원 내고 사십오 분이면 갈 수 있는 생각보다 가까운 평택 최초 로컬 매거진 계간 생활방식이다. 제목만큼이나 안에 담긴 내용도 평택 알리기에 진심이었다. 잡지에는 흔히 평택하면 떠오르는 것들, 신도시나 산업단지, 항구도시나 관광지 대신 외부인이 쉽게 알 수 없는 평택의 진짜 이야기가 담겨 있었다. 도시의 골목골목에 들어선 작은 가게와 공방, 찾아가기 알맞은 맛집들과 평택 시민들의 진솔한 일상처럼 평택에 살지 않는 사람은 알 수 없는 세세한 지역의 이야기가 적혀 있었다. 계간생활방식 편집장님, 그러니까 책방지기님의 이러한 로컬 사랑은 책방에서도 고스란히 드러났다. 책방의 초입에는 평택시 명동거리의 과거와 현재를 기록한 다시 명동 일구오삼이라는 책자가 놓여 있었고, 카운터 근처에는 평택시 도서관에서 선정한 올해의 책들이 정리되어 있었다. 그리고 현재 책방은 지역의 플라스틱 교환소로 등록되어 있기도 하다. 책방지기님은 잡지 안팎으로 지역 공동체에 정말 진심인 분이었다.
책방의 요모조모를 구경한 후 나는 옹기종기 모여있는 여러 독립서적들 속에서 다시 한번 나의 책을 마주했다. 언제나처럼 첫 페이지에 명함을 쥐어주며 독립서적이 가득한 서점에 도착한 그를 축하했다. 그리고 고양이와 매일을 함께할 수 있는 그를 조금 부러워하기도 했다. 이번에도 나의 책은 꽤 적당한 곳에 도착해 있었다. 책방 탐방을 마칠 무렵 나의 양손은 꽤 묵직했다. 이번 책방에서는 무려 네 권의 책을 골랐다. 한 권의 산문집과 한 권의 그림책, 그리고 두 권의 개간 생활방식, 수공예품 뽑기 기계에서 획득한 작은 열쇠고리까지. 책방에 넘쳐나는 콘텐츠들을 하나도 놓칠 수 없다는 듯 나는 열정적으로 장바구니를 채웠다. 책방지기님은 수집 욕구 가득한 나의 장바구니를 하나씩 계산하고서 마지막에 쿠폰을 하나 건네주었다. 독립서적의 표지와 소개 문구가 적힌 길쭉한 종이. 이건 쿠폰보다 책갈피라는 표현이 좀 더 어울리는 종이였다. 생활 방식에는 여러 모습이 중첩되어 있다. 지역과 공동체, 독립서적에 대한 깊은 애정과 약간의 사명감, 그리고 멈추지 않고 나아가려는 뚝심이 적절하게 섞여 있는 곳. 사람을 좋아하는 고양이와 그 고양이를 쏙 빼닮은 책방지기가 있는 서점. 생활 방식은 하늘빛 기둥처럼 자신만의 색깔을 한껏 뽐내는 곳이었다.